지금도 응급실 뺑뺑이 많죠. 그래가지고 뭐 다른 도시로 갔다는 얘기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일단 병원에서는 되는 대로 응급처치라도 하면서 다른 병원을 수배해서 전원을 시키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근데 그 코로나인지 언젠지 지나면서부터 우리 병원에 담당 의사 없어요. 우리 병원에 지금 인력이 안 돼요. 역량이 안 돼요. 라면서 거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죠?
이게 전화로 수용 여부를 확인하고 분산하는 제도가 들어온 거는 구급대원들이 적정치료 병원으로 분산되게 하는.
그걸 분산하기 위해서 문제는 그 제도가 응급 환자를 거부하는 시스템으로 작동하잖아요.
네, 네.
이른바 전화 뺑뺑이라고 하는 구급대원들이 전화를 여러 차례 돌리는 상황. 선진국 응급의료 체계 중에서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구급대원이 병원 허락받고 환자 데리고 가는 시스템이 있습니까?
그죠? 의사들 중에는 내가 꼭 돈을 안 벌어도 나는 정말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고 이게 내 천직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응급의료는 환자를 진료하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는 점을 고려할 때 높은 재정적 보상을 통해서 병원이 손해보지 않도록 해줬어야 되는데 그런 정책을 이제까지 해오지 않았습니다. 그 문제의 근원에 있는 인력 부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방안과 확고한 의지를 천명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